안녕하세요. 집에서 커피 내릴 때마다 맛이 막 기가 막히게 항상 똑같이 맛있게 내리는 비법 궁금하지 않으세요? 오늘은 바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. 이제 더 이상 운에 맡기지 마세요. 과학으로 완벽한 커피를 만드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좋은 원두 사고 비싼 장비까지 다 갖췄는데 어제는 진짜 인생 커피였는데 오늘은 내 맛이 완전 다르죠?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매일 아침 커피 맛이 복권 긁는 기분이라면 오늘 정말 제대로 찾아오셨어요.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죠. 와, 저 바리스타 손목 스냅 좀 봐. 저 화려한 기술이 맛의 비결일 거야. 근데요, 정말 그럴까요? 자, 이 고정관념부터 한번 시원하게 깨부수고 시작해보죠. 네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. 진짜 전문가의 비밀은요, 무슨 현란한 손기술이 아니에요. 바로 몇 가지 핵심 변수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걸 내 마음대로 제어하는 능력, 거기에 달려있다는 거죠. 이게 진짜 재미있는 부분인데요. 어떤 전문가는 원두를 엄청 곱게 갈고 또 다른 전문가는 꽤 굵게 갈아요. 근데 신기하게도 둘 다 기가 막힌 커피를 만들어내거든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 바로 분쇄도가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물 온도 같은 다른 변수들을 아주 영리하게 조절하기 때문입니다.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. 자, 그럼 커피 맛을 제어하려면 뭘 가장 먼저 알아야 할까요? 바로 추출이라는 기본 개념입니다. 커피 추출은 그냥 막무가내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. 예측 가능한 순서대로 맛이 뽑혀나오는 아주 과학적인 과정이거든요. 자, 커피가루에서 맛이 빠져나오는 순서가 이게 완전 정해져 있어요. 맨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상큼한 신맛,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딱 원하는 그 기분 좋은 단맛이 나오고요. 마지막으로 너무 오래 두면 텁텁한 쓴맛이 나옵니다. 신맛, 단맛, 쓴맛. 이 순서, 이 타임라인이 모든 것의 기본이니까요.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세요. 그러니까 바리스타가 진짜 하는 일은 뭐냐면요. 이 추출 속도를 잘 조절해서 너무 시지도 않고 너무 쓰지도 않은 바로 저 저단맛 구간에 정확히 착지시키는 거예요. 추출이 너무 빠르면 시큼해지고 너무 길어지면 씁쓸해지는 거죠. 알겠습니다. 그럼 그 추출 속도는 대체 어떻게 조절하냐고요? 여러분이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첫 번째 조절 다이얼, 바로 물 온도입니다. 아주 간단하고 명쾌한 해답이죠. 커피를 마셨는데 아, 너무 셔! 날카롭게 시큼해. 이건 추출이 덜 됐다는 신호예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물 온도를 높이는 겁니다. 온도를 높이면 추출 속도가 빨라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단맛 성분까지 쑥 뽑아낼 수 있게 되죠. 반대 상황도 똑같습니다. 커피가 너무 쓰고 입안이 텁텁하다. 아, 이건 추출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. 과추출이죠. 이럴 땐 물 온도를 낮춰서 추출 속도를 좀 늦춰주면 됩니다. 어때요? 정말 간단하죠?
보통 가이드라인을 보면 라이트 로스팅 원두는 93도, 미디움은 88도, 다크는 83도 정도로 시작하라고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건 절대적인 법칙이 아니에요. 그냥 시작점일 뿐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뭐다? 이 온도에서 내려보고 맛을 보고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직접 온도를 올리거나 내리는 거예요. 자, 이제 온도보다 훨씬 더 강력한 두 번째 조절 다이얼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원두 분쇄도입니다. 원리는 온도랑 똑같아요. 커피가 시큼하다, 즉 추출이 부족하다, 그럼 분쇄도를 지금보다 더 곱게 조절하면 됩니다. 입자가 작아지면 물이랑 닿는 면적이 확 넓어지잖아요. 그래서 추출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. 반대로 커피가 너무 쓰다? 그럼 추출이 과했다는 거니까 분쇄도를 더 굵게 만들어서 물이 너무 빨리 통과하지 않도록 추출 속도를 늦춰주면 맛의 균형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경고가 하나 있어요. 다른 거 다 해보고 분쇄도는 가장 마지막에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요, 분쇄도는 맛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요. 너무 강력해요. 뭐랄까 섬세한 드라이버가 아니라 큰 망치 같은 느낌? 그래서 맛을 살짝 미세하게 바꾸고 싶을 땐 온도를 조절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분쇄도는 맛의 방향이 아예 잘못 갔다, 정말 크게 틀어졌다 싶을 때만 사용하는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제 모든 퍼즐 조각에 맞춰졌습니다. 진짜 커피 전문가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전문가는요, 그냥 레시피를 달달 외워서 따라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내가 오늘 어떤 맛을 내고 싶은지 먼저 상상하고 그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온도나 분쇄도 같은 변수들을 자유자재로 선택하고 조절할 줄 아는 사람, 바로 그게 전문가입니다. 오늘 이 설명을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전문가의 핵심 지식을 모두 갖게 되신 거예요. 맛의 타임라인을 이해했고 온도와 분쇄도라는 두 개의 강력한 다이얼을 손에 쥐었으니까요. 이제 여러분의 커피는 여러분의 손에서 완벽하게 제어될 겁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 내일 아침 커피 내릴 때 어떤 실험을 가장 먼저 해보시겠어요? 온도를 1도만 살짝 바꿔볼까요? 아니면 그라인더 눈금을 한 칸만 옮겨볼까요? 여러분만의 완벽한 커피를 향한 즐거운 여정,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